저는 지금 뭐 현역 의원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눈치 안 보고 자유스럽게 얘기할 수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카드 대란의 문제나 신용불량자 양산의 문제를 마치 현 정부나 여당이 피하려는, 그래서 이 정부가 들어서기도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 정부가 오히려 책임을 떠맡는 듯한 이런 잘못된 자세에 대해서 열린우리당이 그런 방향을 취해야 되는가, 이런 것을 덮고 넘어가려는, 무조건 수로 이것을 막아보려는 이런 걸 가지고는 여당 노릇을 못할 것이다. 아울러 친일진상규명 문제와 이 중국의 동북아 공정 왜곡을 비판하고 대응하는 문제는 분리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그것이 국내용이다라는 이런 식의 우리 당 간부의 발언이 나온 것은 대단히 적절치 않은 발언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게 국내 문제입니까? 친일 문제 규명이.
이젠 더 이상 못 봐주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헌법을 흔드는 자는 나라를 흔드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게 모든 신문에 이렇게 대서특필해서 나온 것을 보고 너무 유치하기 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가장 헌법을 흔든 사람이 누굽니까? 박근혜 대표의 아버지, 헌법을 완전히 일당 독재로 만드는 그러한 헌법 파괴를 했던 역사입니다. 박근혜 대표는 한계가 있다라고 지금 느꼈습니다. 집권을 생각한다면은 적어도 상식적인 그러한 역사 인식은 있어야지 되지 않겠는가. 아버지의 힘으로, 아버지의 후광으로 정치인이 되었고 정치인으로 자랐고, 그런 마당에 아버지에 대한 아무런 비판도 할 수 없는 적반하장이고 역사 왜곡이다. 그런데 날마다 박근혜 대표 왜 신문에 그렇게 대서특필해서 나옵니까? 우리 신기남 의장 활동하는 거, 민생 탐방하는 거는 조그맣게 내면서 박근혜 대표 왜 그렇게 크게 냅니까? 환하게 웃는 거 이미지 좋게만 잡아갖고 말입니다. 그 일정한 언론에서의 저는 사실 왜곡이고 편파 보도입니다. 좀 시정 좀 해주십시오.
이미경 상임중앙위원님께서 정말 엄중하게 일갈 해주셨는데요. 오랜만에 좀 시원합니다. 의장으로서는 마음대로 얘기를 못하는데 내일만큼은 그 이미경 상임중앙위원님의 사진을 좀 박근혜 대표만큼 좀 크게 좀 실어주시고 좀 크게 좀 써주십시오. <laughs>
우리 신기남 의장 활동하는 거, 민생 탐방하는 거는 조그맣게 내면서 발끈해 대표 왜 그렇게 크게 냅니까?
오랜만에 좀 시원합니다. <laughs>